네, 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직장인 스티브입니다. 오늘 함께 설명해 드릴 종목은 진양산업입니다. 진양산업은 이렇게 보면 오세훈 후보, 서울시장 후보가 단일화에 성공하면서 상당히 빠른 급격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 종목이죠. 이 종목은 이전에 제가 영상을 한번 찍어서 올려드렸는데요. 그게 어디 있냐면, 자, 유튜브 보시면 제 유튜브에 이거 하나만 알아도 월 1,000만 원 수익 낸다. 여기에
네, 안녕하세요.
여기 보시면
만약에 안철수 후보가 됐다면 안랩이나 까뮤 ENC 같은 안철수 관련 정치 테마주들이 올라갔을 건데,
예, 여기에 보시면 이 진양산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두었죠. 이거 참고해서 한번 보시고요. 차트를 자세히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351선 반등이 없죠. 없이 이렇게 빠졌어요. 이렇게 빠지고 나면 어디선가 반등을 한번 할 건데, 저는 7,700원 정도 요 라인이죠. 요 라인에 이렇게 급등을 한 흔적 있잖아요. 이렇게 거래량 이렇게 들어오면서 요런 지점을 지지 라인으로 한번 잡아봤어요. 잡아보고 이렇게 빠질 때 어제죠. 어제 요 아래에 요 부근에서 매수가 들어갔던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매수를 하고 5% 이상 수익이 나면 청산이 되라 라고 이렇게 설정을 해놨어요. 그래서 오늘 장중에 상승할 때, 이렇게 상승할 때 이익 실현이 됐어요. 예, 이 부분은 일지 차트입니다. 차트 중에 일지 차트를 꺼내서 보면 이렇게 확대를 해서 이 버튼 매매 마크 조회를 눌러보면 일봉입니다. 매수하고 매도했던 지점이 이렇게 보이죠. 여기 매수, 여기 매도 이렇게. 그래서 지금은 매매가 완료됐고요. 지금 보면, 그런데 이게 보통 매도가 이렇게 되면 거래량이 이렇게 터지면서 전고점까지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아직 그런 현상은 안 나왔고 거래량이 약간 증가했어요. 아직 살아있다고 저는 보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거래가 한번 이렇게 빵 터지면서 전고점을 이렇게 위협하면서 이까지 치고 올라갈 때는 매도 타이밍인데 아직 매도 타이밍이 안 온 것 같기도 해요.
예, 이 화면은 오늘 3월 마지막이네요. 3월 마지막 거래일이고 수익률이 여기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전 매입가 한번 볼까요? 이전 매입가는 7,730원이었습니다. 이렇게 오늘 매매가 완료가 됐습니다.